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원주시 소초면 장양리에 위치한 그야말로 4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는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 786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도로 우측 부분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뭐 원주시에서도 원주 IC까지 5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원주 기업도시가 8분, 그리고 원주 시내까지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자, 뻥 뚫린 원주 소초간 4차선도로 접해 있는 바로 우측 부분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빨간 화살표 있는 부분입니다. 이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20%, 용적률 80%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 지적도 경계선 모습이고요. 바로 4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죠. 자, 이 지역 생산관리지역 건폐율 20%, 용적률 80%입니다. 총면적 786평 중에서 20%에 해당되는 부분에 건축을 4층 이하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흐름을 보겠습니다. 좌측에는 동양평 IC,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문막 IC가 있고요. 가운데 빨갛게 깜빡이는 부분, 이 부분이 본 부동산의 위치입니다. 본 부동산과 원주 IC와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우측에는 새마을 IC가 있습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원주 시내까지는 승용차로 10분 거리, 원주 IC까지는 승용차로 5분, 그리고 만종 KTX까지는 15분 정도 걸리고요. 원주 기업도시까지도 8분 정도 그렇게 걸리지 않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통상 우리가 그 4차선 도로 주변에 있는 토지는요, 일반 토지하고는 좀 다르게 부동산 가치가 매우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뻥 뚫린 원주와 소초간 4차선 도로 접해 있는 바로 우측 부분에 있는 토지 786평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죠. 자, 주변에 원주도 가깝고요. 시내도 가깝고 교통이 좋기 때문에 아주 부동산 가치가 높다고 보겠습니다. 자, 토지 786평 4차선도로 옆에는요, 대단히 큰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이제 의료시설, 백세요양원, 전원주택, 공장시설, 수련시설, 창고시설, 재원, 자원시설, 순환재생시설 등 제조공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원주시 소초면 장양리에 위치한 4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총면적 786평을 소개드렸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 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